현재 차트를 보시면 솔라나가 삼십 퍼센트로 압도적인 활성 기여자 수를 자랑했고 이 위를 차지한 토큰 포켓이나 엘런드, 아이씨피는 놀라운 수치입니다. 안녕하세요. 비트주세요입니다. 오늘은 지난달에 개발이 가장 활발했던 상위 코인에 대해서 공유해보려고 왔습니다. 개발 활성도는 GitHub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차트를 보시면 솔라나가 삼십 퍼센트로 압도적인 활성 기여자 수를 자랑했고 뒤를 이어서 폴카닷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폴카닷이 일 위를 차지했으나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는 솔라나가 치고 나오더니 압도적인 수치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솔라나 폴카닷은 워낙에 개발이 활발한 코인이기에 그리 놀랄 일은 아니지만 이 위를 차지한 토큰 포켓이나 엘런드, 아이씨피는 놀라운 수치입니다. 티피티는 토큰 포켓을 의미합니다. 토큰 포켓은 다양한 멀티코인을 지원하는 multi-chain 지갑입니다. 비트코인, 이더리움, 이오에스, 트론, 아이오에스티, 코스모스, 바이낸스 코인을 쉽게 보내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. 티피티의 활성 기여자 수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기여자가 급격히 증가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는 토큰 포켓이 다른 유명 플랫폼과 협약을 체결했기 때문입니다. 사 위를 차지한 엘런드입니다. sharding이라는 피오에스 기반의 기술을 적용해서 매우 빠른 transaction 속도를 제공하는 블록체인 프로토콜입니다. 핀테크, 분산금융, 사물 인터넷을 포함해 다양한 분야를 폭넓게 지원합니다. 현재까지 이백 명이 넘는 개발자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꾸준히 개발 중이며 그 결과 바이낸스와 협약이 예정 중이라고 합니다. 심지어 엘런드는 레딧 회원이 만 사천 명, 텔레그램 회원이 육만 명, 트위터 팔로우 수가 오십만 명 이상의 풀을 지닌 프로토콜이기에 다른 메이저 프로토콜 코인들과 경쟁하기에도 충분한 capa를 자랑합니다. 추가적으로 최근에는 스카이넷, 엘런드 캐피털, 바이낸스로부터 투자도 받았습니다. 오 위를 차지한 아이씨피입니다. 웹 삼 점 영을 지향하는 분산형 블록체인 네트워크 코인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월 백 명이었던 기여자 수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백구십 명으로 거의 두 배 가까운 성장을 달성했습니다. 그만큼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 중이라는 뜻입니다. 아이씨피의 에스엔에스 활성도는 디스코드 오천 명, 텔레그램 구만 명, 레딧 이 점 육만 명으로 상당한 규모입니다. 아이씨피의 이런 개발 활성도는 디피니파이 개발자 보조금 프로그램 덕으로 보고 있는데 열여섯 개의 투자자가 디피니파이 투자금을 지원합니다. 개발이 활발하다고 코인의 가격이 오르는 건 아니지만 분명 중요한 지표입니다. 개발이 활발해야 코인의 발전이 존재하며 이는 곧 사용자 및 투자자들의 유입으로 이어질 테니 말이죠. 오늘은 개발이 활발한 코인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 반응이 좋으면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업로드 해보겠습니다.